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선수귀마 대 후수 양귀마 기보를 준비했습니다. 상대가 차기를 열면서 시작을 해서 일단 상대의 차기를 연 쪽 귀마가 올라갔습니다. 상대도 귀마를 따라서 올렸습니다. 그래서 기위쌍 한번 빼보겠다. 이제 차기를 열 경우에 나중에 마가 들어선 다음에 병을 변으로 좀 쓸게 되면은 양득을 노릴 수 있습니다. 상대가 포를 두어서 일단 당기면서 지켜주었고요. 상대가 기위쌍을 올리자 차기를 확보합니다. 후수 양귀마의 약점은 양변에 있는 병과 중앙병이 약점이라고 했죠. 그래서 지금은 두 개가 지켜져 있고 하나만 남았습니다. 다음 수로는 이제 기위쌍끼리의 교환이 진행됐고요. 상대가 진마를 올리자 병 한번 올렸습니다. 이렇게 올린 수는 이쪽 빈틈으로 이제 기위쌍을 넣겠다 이거고요. 상대가 조를 전진시키자 면포로 받습니다. 상대가 중앙상을 뽑았고요. 저도 기위쌍 올라가 줍니다. 상대가 지금 3조를 강하게 도강을 하면서 압박을 가하려는 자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빨리 차를 한 칸 올렸습니다. 상대는 또 이제 반대쪽도 올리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일단은 이 기위쌍을 올렸을 때 전형적으로 차대를 요청하는 방법인데요. 이제 병을 가운데로 모아주면서 차대를 신청합니다. 차대가 진행이 되고 상대가 궁을 내렸을 때 말을 한번 올려주고요. 살을 받았다라는 것은 이제 포가 뛰어넘는 다음에 이제 하포를 두겠다 이거죠. 이제 병을 가운데로 모아줍니다. 일단은 4졸이 강하게 지금 중앙을 압박하려는 스탠스를 취하고 있기 때문에 모아줍니다. 상대가 포를 자리하자 여기서 한번 싸움을 붙이고요. 상대도 이제 올리면서 이제 포기하지 않겠다. 살을 올리고 궁수비를 취할 자세를 합니다. 일단은 귀마를 상대할 때 이제 상대 진마 방향 안궁이 비교적 안전하기 때문에 이제 왼쪽으로 틀겠다. 상대가 포가 위치했습니다. 지금은 살을 받을 수밖에 없었어요. 지금 좀 미는 수가 조금 신경이 쓰여서 상대가 살을 올리자 지금은 이제 사가 말을 지키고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공수비에 들어갑니다. 상대가 여기서 싸움을 붙이자 받아주고 상대가 조를 계속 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차가 4선으로 빠진 다음에 반대로 돌면은 이제 상처리가 조금 까다로울 수는 있습니다. 일단 사를 받았고요. 상대가 4선에 위치하자 포를 아래로 했습니다. 이제 양포분할만 원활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제 초반은 이제 무난하게 넘겼다.
여기서 상대가 상이 빠지면서 변수를 만들어냅니다. 다만 사선으로 올라왔기 때문에 조를 붙이는데 한 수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여기서 일단은 돌아와 줍니다. 상대가 상이 뜨면서 나중에 이 가운데 병이 없으면은 귀자리를 노리고 있기 때문에 조금 위협적이다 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었고요. 일단은 상을 한번 끼워 넣습니다. 상대 포가 자리해서 일단 포가 넘으면서 말을 노리겠다. 그러니까 중앙말을 위치했고요. 그리고 이제 양포 분할을 성공하게 됩니다. 일단 여기 병이 띄워져 있기 때문에 처리가 조금 까다로울 수 있습니다. 근데 상대가 여기서 마가 독특하게 나갔어요. 그래서 상을 한번 물어봤고요. 상대 상이 빠지자 일단 여기서 싸움을 붙여줍니다. 근데 상대는 여기서 잡았어야 됐는데 지금 실수를 했습니다. 큰 실수죠. 중앙이 이렇게 무너지게 되니까 힘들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상대가 이제 바로 말을 빼면서 이제 밀지 못하게끔 하고 있고요. 일단 포가 넘어서 말을 겨냥해봤습니다. 근데 상대가 변으로 뜨자 다시 한번 들어왔고요. 상대가 여기서 싸움을 붙여서 일단은 뭐 이득을 보았기 때문에 좀 아쉽긴 하지만 이제 졸병대를 받아주고 다시 병을 띄웁니다. 이제 상이 때리겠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상대의 포가 움직였는데 여기서 연이어서 실수가 두 번으로 나오게 되다 보니까 점수 차이가 더 벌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마가 뜨면서 포를 노렸지만 단순히 이제 하포를 하면 되기 때문에, 그리고 마가 위치해서 여기서 상사대 그리고 병을 도강시켜 줍니다. 졸을 두 개 공짜로 잡으니까 엄청나게 유리해졌죠. 상대는 이제 졸이 변에 있는 졸 하나밖에 없고 오히려 차가 묶인 국면이고 이제 병이 진격했을 때 막기가 상당히 까다롭다. 그래서 상대가 이제 길게 뜨면서 이제 귀마를 이탈을 강요를 했는데요. 일단은 좀 생각을 하다가 포를 위치했습니다. 아무래도 여기를 좀 내주기엔 좀 아쉽다라고 생각이 들었고, 상대가 여기서 과감하게 뛰는 기물을 제거하고 아래로 듭니다. 여기서 이제 포상타를 할까 뭐 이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단순히 살을 닫았습니다. 그래서 마포대도 내가 유리하다. 상대가 여기서는 만족하지 못하고 묶어두고 계속 기물이 뜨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 한번 이탈시켰고요. 왜냐면 이 포를 움직이기 위해서 이제 상마대를 피하겠다. 물론 지금은 상마대를 해도 유리합니다. 상대가 마가 위치하자 포가 넘으면서 차를 걸었고요.
상대가 조를 한번 쓸었을 때 변에 있는 말을 제거하게 됩니다. 여기서 차대까지 진행이 되고 상대가 말을 압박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점수로 따지면은 이제 마가 죽고 포가 움직이는 게 나은데 아무래도 뛰는 기물이 두 개 있다 보니까 조금 이제 싫다 그래가지고 말을 위치했고요. 포 먹어라. 포마대였잖아요. 네, 여기서 상대가 상으로 잡고 밀어줍니다. 그리고 여기 졸병대까지. 여기서 사실상 졸이 죽게 되니까 변수가 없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상대가 막아뜨지만 이제 저도 막아뜨면서 다음 자리는 이런 자리에 위치해서 면포만 때려도 상과 마로는 수를 낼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해서 상대방이 기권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은 선수귀마 대 후수 양귀마 기보 만나보았고요. 영상 시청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